제어권을 얻었어. 날개를 잡아주면 그 사이로 들어갈게. 나이트시티에 엔유에스에이 전투 헬기가 뜨는 날이 오다니 심각해지네. 엄밀히 따지면 엔씨엑스는 나이트시티 외부 중립지역이야. 다시 말해 마이어스 대통령은 지금 국제법을 어기고 있는 거지. 앞에 불빛이 보여. 경비야, 기다려. 됐다, 갔어. 이제부턴 더 조심해. 젠장.
대통령님,
리드 특수요원.
엔씨엑스에서 V가 살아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네가 검색대를 통과할 때부터 추적했을 거야.
그럼 송소미는?
얼른 가자. 금방 들키겠어.
혼자서 다닐 상태가 아닐 겁니다. 아마 어딘가에 숨어서
저희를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아마보다 확실한 정보가 필요해. 오비탈 레오도 상황을 알고 있나?
경보를 발령했는데 못 찾았습니다.
우리 요원들은
몇 명이 발각됐습니다. 하지만 오비탈 에어에서는 아무 정보도 캐지 못할 겁니다. 잠복 요원들이 송버드를 찾고 있습니다.
작전상 오류는 나중에 이야기하지. 리드 자네는 부탁을 못하는 타입이잖아. 그래서 내가 직접 지원을 불렀네.
제가 알아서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아니 그만. 자네님이 실패했어. 이젠 깨달을 때도 됐잖아.
아, 대통령의 진짜 얼굴이 드러나네. 광고는 다 거짓말이야.
자네가 그 애를 아끼는 건 알아. 왜냐면 직접 뽑고 훈련시켰으니까. 지키고 싶은 것도 이해해. 하지만 자네가 충성할 대상은 국가야. 정신 차려.
송버드는 결정을 내렸고 지금은 책임을 가르쳐야 할 때입니다.
거기에 하나 더 있네. 이제 송버드가 참여한 프로젝트에 대해 아는 자는 없어. 완전히 묻힐 거야.
상황이 안 좋아. 진짜로.
우리의 작은 새가 잘못된 길로 빠지면 어떻게 될지 상상이 가나?
카터, 그거를 아는 건 우리뿐입니다.
국가를 붕괴시킬 거야. 위험을 감수할 순 없네.
그건 동의합니다. 어떤 위험도 없어야겠죠.
방금 들었어.
나도 쉽지 않았어. 나도 송버드를 좋아하고 믿었네. 하지만 결정을 했고 더 이상은 돌아갈 수 없어.
누굴 위해서입니까? 소미, 당신?
뭐라고?
들으셨지 않습니까? 그만하죠. 제 방법대로 하겠습니다.
난 이미 자네한테 모든 권한을 주었네. 송버드를 반드시 생포해.
예상했어야 되는데.
들었잖아.
우린 끝났어. 이대로면 끝장이야.
마이어스가 실수한 거야. 궁지에 몰려서 그래. 점점 전쟁에 가까워지고 있어. 이번엔 밀리테크 병력과 무기로도 이길 수 없을 거야. 엔유에스에이는 오비탈 에어의 적이 되겠지. 나이트시티에 줄을 댄 모든 기업도 마찬가지일 테고.
그게 무슨 상관이야? 어찌되든 우린 죽을 텐데.
셔틀을 타야지 무슨 소리야. 약속했잖아.
일단 가자. 민간인을 대피시키고 있어.
하, 전력으로 밀어붙이시겠다?
좋아. 터미널로 돌아왔네.
이제 널 셔틀에 태우기만 하면 돼. 해낼 거야.
발사장까지 기차를 타고 가야 돼. 우선 타이코 터미널로 빨리 가자. 대통령 소속 특공대야. 아주 개판이네. 엔유에스에이 대 오비탈 에어라. 사이좋게 돼졌으면 좋겠네.
도적이 부상당했다!
재장전하겠다.
계속 가.
기업 병력이 공격받고 있다. 지역 자산이 공격받고 있다. 수류탄 투척!
아직 안 끝났어. 죽으면 안 돼.
어부가 필요해. 엎드려! 밀어붙여!
머리 숙여, 새끼들아!
머리 숙여!
어부가 필요해.
잘 됐어. 빨리 가. 줄 알았네. 조심해.
이런 씨발. 들키진 않았어. 진짜 아슬아슬하네.
저 헬기한테 들키기라도 하면 우린 죽은 목숨이야.
그럼 죽어라.